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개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다른 학교로 가신 선생님들과 우리 학교로 오신 선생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맛있는 급식을 제공해 주신 현정란 영양선생님께서 정년 퇴임을 하십니다. 급식실 박혜영, 한미란 선생님, 특수교육 담당 이상화 선생님께서 아쉽게도 다른 학교로 가셨습니다. 새로 오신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 학년 이 반 박고운, 사 학년 일 반 이진희, 영양 김민지, 급식실 김건숙, 유은숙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새로 오신 선생님들 모두에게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새로 오신 선생님을 대표하여 박고은 선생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금호초등학교로 전입하게 된 교사 박고은입니다. 제가 대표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학기 개학을 맞아서 코로나로부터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도록, 어, 저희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반가워요.
다음은 교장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금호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방학이 끝나고 이 학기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건강하고 씩씩한 여러분의 모습을 보니 모두가 여름방학을 보람있고 충실하게 보는 것 같아 교장 선생님 마음도 흐뭇합니다. 방학 중에 우리 학교에 달라진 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교실 뒤를 돌아보세요. 지금까지 사용한 교실의 낡은 사물함을 교체하여 튼튼하고 예쁜 사물함으로 교체했습니다. 새로운 사물함을 내 물건처럼 소중하고 깨끗하게 활용하길 바랍니다. 이 학기를 시작하면서 한 가지만 당부 말씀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하오니 코로나십구 수칙을 철저하게 잘 지켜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이 되도록 합시다. 코로나 수칙 첫 번째, 식사 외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코로나 수칙 두 번째, 손을 흐르는 물에 자주 씻도록 합니다. 코로나 수칙 세 번째, 사람이 많은 곳에 가지 않고 이 미터 거리두기를 항상 실천합니다. 이 코로나십구 수칙을 잘 지켜서 이 학기 내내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 급식은 교직원은 열한 시 오십 분, 육 학년은 열두 시부터 시작합니다. 학년별 시간을 지켜주시고 하교는 학년별로 교통안전지도 후 일제 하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 학기 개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